이게 첫 수업이지?
네, 영어로.
이대로 그대로 올라갈 거야.
하지 마세요.
유튜브에 그대로 올라가.
아, 카페로 해요, 카페로.
너희는
카페로 해요.
너희 이름이 이제 그대로.
저 이름 실명 풀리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다시 이제 공부하는 거야, 문법을. 알겠지?
예.
이게 제일 처음이다. 우리가 항상 영어 공부하면 중요한 게 형태하고 두 번째 순서하고, 순서는 위치라는 말하고도 관련이 되는데 이걸 항상 조심하라 그랬지, 그지? 형태가 달라지면 어떤 것들이 변화가 하지? 어떤 게 변하지? 형태가 바뀌면?
명, 동사, 명,
그럴 수도 있어. 그래, 품사가 변할 수도 있어. 품사가 변화할 수도 있는데 품사 변화는 보자. 보이가 왜 갑자기 보이냐고 하냐? 자, 그 다음에 friend를 하자. Friend. Friend가 friendly로 바꾸면은 명사가 형용사로 바뀌지, 그지? 이런 것도 있지. 또 다른 거 조금 더 우리가 다른 걸 해보자.
to부정사,
to부정사 같은 것도, 그지? to부정사는 어떤 식으로 형태를 바꾼 거니?
명,
동사 앞에 to 붙인 거.
동사 앞에 to를 붙이고, 그지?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이는 건데 이것도 다르게 얘기하면 동사를 변형한 거지. 동사의 변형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동사를 변형하면은 뭐가 된다고? 이제 더 이상은 동사가 아니지.
동사원형?
아는 대로 그냥 얘기해도 돼. 명형부.
아, 명령부.
명형부 중에 하나가 바뀌면은 만약에 명을 변형한다면 형용사나 부사로 바꿀 거고, 부사는 변형을 하진 않아. 부사는 변형하는 방법이, 부사를 다른 부사로 바꾸는 방법은 있지만, 자, 형용사를 변형을 한다 그러면은 부사로 바꿀 수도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 명형부 중에 아니, 명형부에 속하지 않는 동사를 변형을 한 거니까 명형부로 다 바꿀 수 있는 거야. 동사를 변형하는 건 변형해서 명형부로 쓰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지. 뭐니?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지.
I 동명사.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역시 명형부가 되지. 그런데 명사로 쓸 때만 ing를 써서 명사로 쓸 때 그걸 우리는 동명사라고 부를 뿐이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이 형태를 변화시키는 것에 대해서 항상 민감하게, 조금 더 생각을, 우리가 좀 더 기초적인 부분을 간다 그러면 우리가 동사를 변화를 시킬 때 플러스 ed를 하잖아. 그러면 play에서 played로 바뀌면 어떻게 되지?
과거.
과거나 과거형으로 바꾸는 게 보통이었지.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이렇게 배우는 거잖아. 그죠? 자, 대충 그런 것들을 하나 또 생각해야 되고, 순서나 위치를 바꾼다는 문제가 있나요?
네, 할 때도
그래, 그래, 그런 거다, 그지? You are 뭐랄까, student? 그래. 너희들은 학생들이다. 이렇게 했는데 바꿔. are가 앞으로 나와. You student.
Are you student?
너희들 학생.
그러니까 의미가 의문문으로 바뀌게 되지.
너희들 학생들이야?
네.
그리고 늘 하는 얘기지만 선생님 발음을 배우면 안 돼. 선생님은 이 군사정권 시절에 영어 공부를 한 사람이야.
군사정권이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정치를 할 때 오직 그러니까 영어를 시험 치는 용도로만 하기 때문에 발음이 개구리지.
몇 년도야? 아, 조금
안 돼. 그래도 안 돼. 발음 기호대로 읽을 뿐이지 원어민 발음이 아니니까 너희가 학교 원어민 선생님이나 나중에 이제 문법을 다 공부하고 나면 저걸 해야지. 열심히 그 회화학원 같은 데를 다녀야 되겠지. 저 언니 자고 있다 깨워라.
언니 이런 아니에요.
<laughs> 이것도 다 녹음되고 있다는 거 알고 있니?
언니 이름 살린.
큰일 난다 이제. 자, 한 페이지 단위로 선생님이 그 정리를 할게. 그래서 지금 이제 순서는 또 다른 거는 이런 거 있었잖아. I gave the girl a book 이렇게 했을 때하고 I gave a book the girl 이렇게 했을 때하고 뜻이 달라져야 된다 그랬지, 그지?
네.
자, 1번은 어떻게 해석할까?
나는 책을 그녀에게 주었었다?
어? 그래, 주었었다. 그래, 뜻 맞아.
줬었다?
그녀에게 책을 주었었다. 2번은
나는 주었, 응.
준 건 맞아.
뭐지? 나는 그녀에게
그녀에게 책을 주었다? 두 개가 그러면 본질적으로 아무런 의미 차이가 없는 게 되잖아. 이렇게 써도 되고 1번처럼 써도 되고 2번처럼 써도 되면 굳이 순서를 바꿀 이유가 없잖니. 순서를 바꿨다는 건 의미가 달라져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예전에 그 원어민처럼 영어 공부했던 친구 얘기했지. 그 친구가 이걸 해석을 할 때 이걸 두 개를 다르게 해석을 해. 위에 거 1번은 뭐냐면 소녀에게 책을 주었다. 밑에 거는
소녀의
책에게 소녀를 주었다.
어머.
아니 뭐 절대 안 되는 건 아니잖아. 왜 판타지 소설에 마법의 책.
아, 아니, 아니야. 책이 자기 이름일 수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영어는 각 자리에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두 번째 목적어가 두 개가 올 때 앞쪽에는 에게 뒤에 을, 을이라고 붙이게 되는 게 give의 성질인가.
판타지스. 아,
그러니까 give나 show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뭐니 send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순서가 앞에가 받는 사람 뒤에가 이동하는 물건 정도의 의미를 가지게 되거든. 그래서 미국 애들은 사형식이라고 하지는 않지만 어떻게 쓰느냐 하면 give someone something. 이런 식으로 사전에 표시가 돼 있어. 영영사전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 거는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물건이 나와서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someone에게 something을 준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의미를 쓰고 사용을 한다라는 얘기야. 그렇게는 가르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 문장을 보면 단어나 뭐 이런 것들 봤을 때 형태를 잘 봐야 되는 거야. 모양을. 그 다음에 모양이 바뀌면 뜻이 바뀌니까 그거에 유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순서가 달라지면 내용이 달라지니까 또는 기능이 달라지니까 유의를 해야 된다는 거야. 이게 문법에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야. 이거는 영어뿐만 아니고 다른 언어에서도 그렇지. 우리말도 그렇잖아. 먹다에서 먹었다로 되면은 과거 바뀌지. 대신 바꾸는 방법이 다를 뿐이야. 우리나라 말은 뭔가를 하나 갖다 붙여주는데 영어는 붙이기도 하지만 순서도 바꾸고 모양도 바꾸고 이렇게 되는 거지. 붙이는 게 뭐 모양이 바꾼다니까. 형태를 바꾸는 거는 마찬가지겠지. 대충 7분 30초 정도 됐다. 스탑. 녹음 시작한다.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어? 품사 다 못할 것 같다고?
네.
할 수 있어.
우리가 품사라는 거는 우리가 예전에는 영어 초급일 때는 단어를 기준으로 하지.
네.
너무 굵어 이거 다.
아, 아니, 쌤. 아니, 볼 땐 좋다니까요.
그냥 해, 그냥 해. 아,
자, 그래서 원래는 단어를 기준으로 했어. 단어를 기준으로 하는 걸 중학교 1학년 때나 이전에 초등학교 때 배울 때 이제 단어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러니까 이 의미의 종류를 기초로 해서 품사를 나눴었지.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은 좀 안 맞는 것들이 생겨. 그래서 어떤 거냐면 단어가 아니고 두 개 이상의 단어로 된 구나 절도 포함해서
저 우 같은데요, 우.
소리 듣는 사람 많잖아.
구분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절이라고 그랬잖아. <laughs> 우리 이것까지 녹음되면 좀 그렇긴 한데 절에 가면 뭐 있다고?
목탁. 아, 스님. 아, 동자 스님.
어, 그래. 동자스님 절에 뭐가 있니? 대장스님 있잖니.
혜민 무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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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혜민스님이 갑자기 그 특정인의 이름을 얘기하면 안 돼.
아, 뭐였지? 주지스님.
그렇지.
주지 스님.
주지스님, 동자스님, 주지승, 동자승. 그래서 우리는 주동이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주어하고 동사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주동이 있으면은 이게 palm rejection이 안 되나 보다.
합리 뭐라고요?
Palm rejection이라고 해서
합리적서? 합리적서 아니에요?
아, 됐다. Palm rejection이라고 된다. 이게 이제 손가락으로는 안 되고 펜으로만 그려지는 거야.
아, 그 되게 손 안 닿는, 손 닿으면 막 그려지는데 안 하는
그치. 이건 안 그려지잖아.
손가락으로 그리는 거
그래서.
나 손가락 그리면 고민. 아니, 난 펜으로 그리는.
자, 그래서 절에 가면 주지스님, 동자스님 있듯이 주어와 <laughs> 동사가 있으면 절이야.
아, 네, 궁색합니다, 선생님.
참 궁색하지, 그지? 이렇게 가르치지 않으면 내가 기억을 못하니까. 근데 구는 우리가 뭐라 그랬어?
구요? 시내 아니에요, 시내?
우리 마포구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마포구, 뭐 서대문구 별로 볼 게 없지.
아, 아, 마포구.
그래서 별 게 없어.
네, 마포구요.
별 게 없음. 그래서 별 게 없는 게 구야. 단어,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구 같은 거는 in the park 같은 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전치사랑 나중에 이제 배우게 전치사, 관사, 그리고 명사로 이루어져 있는 덩어리야. 얘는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구라고 부르는 거야. 전치사가 있어서 전치사구라고 부르기도 하고, 전치사와 명사와 같이 있다고 해서 전명구라고 부르기도 해. 그런데 우리는 이걸 기능에 따라서는 얘가 만약에 우리가 형용사 역할하면 형용사구가 될 수 있고 부사 역할하면 부사구가 될 수가 있는 거야.
네. 음.
그치? 그럼 절도 마찬가지야.
아, 뭐,
절인 경우에도 절은 명사 역할하면 명사절이고, 그지?
부사 역할은 부사절.
부사절이고,
동사절?
동사는 절이 없지. 동사는 동사 역할을 하는 거는 동사구는 있어도 동사절은 없어.
형용사절.
형용사절이면 항상 명형부라고 했잖아.
아, 명형부.
그래서 우리가 구든 절이든 단어든 항상 우리가 품사를 할 때는 명형부를 기억하는 거야. 오늘 할 얘기가 명형부 얘기지. 그래서
음. 명형부가 진짜 이렇게 많이 나와요.
구나 그 문장을 구성할 때 가장 기본이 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품사기 때문에 그런가. 자, 그래서 품사를 우리가 구분하는 거는 명, 형, 부 품사가 제일 중요하고, 그지?
음.
다르게 쓰자. 세로로 씁시다. 세로로.
세로로.
그러니까 명사와 형용사와 부사가 가장 중요한 거야.
음.
실제로는 그런데 이 명사라고 할 때는 명사와 대명사까지 포함한 거야. 명사와 대명사라고 하는 게 정확하지.
네.
명사와 대명사, 형용사, 부사인데 우리가
우와, 오,
이거 될 수 있구나.
오!
오, 오, 나쁘지 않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쌤이 나쁘다고 했네.
동사. 예전에 쓰는 M사 거나 이런 것들이 좋았는데 이게 녹화가 안 돼.
근데 얘는 3만 얼마짜리잖아요.
그런 것도 얘기하지 말자 우리. 그치. 특정 제품을 홍보할 수.
근데 그거 페이지 넘어가지고 끊긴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페이지를 넘겼어 그냥.
이 다음 걸로 넘겨.
아직 나 이 기능을 다 몰라.
연구를 많이 해보세요.
돈까지 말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가지 품사가 많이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 이거 실제로는 다섯 가지지. 세 가지 품사가 더 있지. 우리가 보통 팔품사라고 하니까.
관사,
관사는 단어가 두 개밖에 없어서 그걸 안 해.
아,
접속사, 전치사.
접속사, 그렇지. 접속사와 전치사.
전치사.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너희들 방송한다니까 잘한다.
아, 무슨 소리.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는데?
저 원래 잘했거든요, 선생님.
이런 거 있잖아.
감탄사. 아,
맞으면 그냥 해야지. 자, 감탄사.
뭐예요?
저 원래 되게 잘했는데.
이렇게 8개야. 나머지 무슨 사가 붙는 것들은, 그러니까 변형을 한 것들, 동사를 변형한 부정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따로 관리를 하게 되거든. 그럼 실제로는 근데 부정사라고 하면 명형부 세 가지가 뭉쳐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부정사 자체를 품사라고 하기는 그렇죠.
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의미라 그랬잖아. 의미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의미라고 하기보다는 이렇게 기억하는 게 나을까? 들어가 있는 정보, 들어있는 정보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들어있는 정보라고 할 때 명사나 대명사는 일단은 이름이라는 정보가 있겠지, 그지? 대명사는 이름이라기보다는 이름보다는 명사를 가리키게 되지만 명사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정보는 이름이야. 형용사는 뭐가 들어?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지?
형용사는 그 다른 품사를 수식하거나
형용사. 어떤 다른 품사 수식한다 해봤자 하나밖에 없잖아.
다른 품사의 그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형태, 모양. 모양이나 형태나 또
또 있어요?
성질,
성질, 예.
상태. 근데 이게 얘가 누구 건지는 정해져 있어. 명사에.
명사,
그래서 명사의 모양이나 형태나 성질이나 상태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들이라고 생각해. 색깔도 화 같은 건 다 포함해서.
묘사로요, 묘사로요.
명사로 보인다고?
아니, 어우, 좋아요.
알았어. 자, 동사는 우리가 행동을 나타내겠지.
움직이는,
행동을 표현하는 거지. 이런 내용이었고, 부사는 의미가 있긴 했지. 어떤 것들, 어떤 의미를 나타냈냐?
장소,
장,
그냥 장소가 아니고
시간, 장소,
시간에, 아,
행동을
행동,
행동하는 장소,
한 시간이나 장소,
장소나, 그, 많지 않았어요?
원인과
결과.
결과,
결과, 조건, 방법과 방식, 근데 방법은 조금 그렇다만. 그 다음에 횟수.
그러면 쌤,
결과는 있잖아.
아,
그 다음에 근거,
근거.
근거, 양보.
양보.
에, 양보, 양보.
아, 양보.
이런 것들을 나타내게 되거든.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예전 방식이란 얘기야. 기초를 익힐 때, 아, 이런 것들이면 되겠다 하는데, 이제는 기능을 구분해야 돼, 기능을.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기능을 하지?
이, 뭐야, 이름.
이름은 들어가 있는 정보야.
주어.
그렇지. 그 얘기가 나와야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되지.
미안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요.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하고 보어로 쓰는 거.
부어,
하나가 명사를 수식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보어를 쓸 때는 명사를 설명한다라고 얘기했지, 우리.
음.
그래서 글씨를 정말 더 못 쓰는구나, 이제.
아, 쌤, 진짜 저 글씨 좀 고쳐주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글씨 잘 쓰거든요, 제가 쌤.
동사는 사실은 이제 뭐 기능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
그냥
그러니까 주어의 행동을 나타내는 녀석으로 쓰거나 아니면 변형을 해서 쓰거나, 그지?
주어 뒤에 붙어 있는 애.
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되지. 부사는 기능이 있지. 부사는 기능이라고 하면 수식 기능이지, 얘는.
네.
그쵸. 그치.
누굴 수식하느냐가 문제지. 행동을 한 이런 걸 할 때는 이거는 동사를 수식하는 얘기야.
명, 예.
그래서 동사 수식하는 거하고 또 뭐 있지?
자기 자신,
부사, 다른 부사. 자기 자신 말고 다른 부사.
오케이. 그런 얘기도 돼.
타고 명사. 아, 명사 아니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할 때는 동사를 수식하고 부사를 수식하고 또 형용사를 수식하고.
명사. 형용, 아, 형용사.
야, 우리는 명사 수식하는 애는 여기 있잖아.
아, 그래.
항상. 그래서 우리가 형명이라고 기억을 해두자라고 한 거야. 자, 근데 이 페이지 거는, 이 페이지와 앞에 페이지는 외워야 된다.
네.
이게 가장 기본이야. 이게 거의 40-50%를 차지하는 거야.
4, 50%요?
문법에. 왜냐면 이걸 알면 부정사 쉽게 해결이 되지. 동명사나 분사에 대해서는 기본도 알 수 있거든. 관계대명사 얘기할 때도 대명사 얘기를 알아야 되는데 각자의 품사가 뭔지를 알아야 이걸 해결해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음,
자, 근데 너희 처음 하는 게 아니니까 또 뭐 또 안 하면 이제 목을 댕강 괜찮아. 자, 전치사를 보자.
아이,
전치사는 한자 말을 일단 한자 이름을 보면 전자가 무슨 전?
전, 앞전.
앞전.
앞전이다, 그지? 전. 우리가 축구 요즘 하니까 축구하고 있으니까 전반전, 후반전 할 때 전이 앞쪽에 오는 거야.
아, 그 전이었구나.
후는 뒤에 하니까 전후가 됐지. 근데 전반전 할 때 뒤에 있는 전자는 전투라고 할 때 전자야. 그래서 전치,
정치,
위치.
이거 저번에 배웠는데.
사라는 말은 사는 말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위치가
앞에 있는 말.
앞에 있는 거야. 누구 앞에?
아, 앞,
명사 앞에 붙은 거야.
명사.
말 앞에 위치 앞에 말.
그런데 이 전치사는 기능이 뭐냐 하면, 우리가 혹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전치사가 기능이 뭐였니? 하는 일이.
전치사요. 명사, 그냥,
명사를?
수식.
아니야. 그 형용사밖에 없잖아.
명사를 아닌데.
지금은
알려주는, 아니, 명사.
명사 앞에 붙이잖아.
명사를
명사를
레슨.
아니 대신 설명 아닌데.
아니,
명사 앞에 붙여야지. 뭐 붙여서 그 다음에 뭘 만들잖아. 그러니까 명사를 변형해 주는 거잖아. 그래서 왜 쌤이 아이언맨 수트 같은 거라고 했잖아.
아,
그래서 명사에 수트다.
아, 명사의 수트.
그래서 명사에다가 전치사하고 명사를 붙여가지고 얘를 우리는 형용사나 부사로 만든 데 사용을 하는 거야.
음,
조금 더 감탄사는 별거 없으니까 감탄사는 옆에 있는 놈 한 대 때리면 되지.
그냥,
접속사 아니에요? 아,
그렇지.
우와,
그런 게 감탄사지. 그 감탄사는 이건 뭐 생략.
접속.
생략.
접속사는 뭐 별거 없다. 접속사는 나중에 우리가 해당 단원에 가서 공부하면 되거든.
음,
접속사는 그냥 연결해주는 아이다.
그, 단어, 뭐지? 그냥, 품사를,
헉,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단어나 구나 절을 연결해주는 아이인데, 근데 접속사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첫 번째는 주목보,
아, 주먹밥.
주목보, 동. 얘가 두 개 이상일 때, 그리고 절하고 절 두 개 연결할 때, 이렇게 연결할 때, 이때는 반드시 필요한 거야. 쓰는 그러니까 접속사의 종류는 달라지긴 하지만 절과 절, 주어 동사가 있는 부분과 주어 동사 부분이 있으면 1번과 2번 자리에 항상 둘 중에 한 군데에는 접속사가 필요한 거야. 절과 절은 쉼표로 연결 못합니다. 알겠습니까? 알았지?
네, 순서.
두 곳 중 한 곳에.
한 곳, 딱, 느낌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 전치사 얘기를 조금만 더 하면, 뭐라고? 이상하게 이 프로그램 글씨를 더 내가 못 쓰게 되네.
아, 근데 쌤, 아니,
이 정도 못 쓰진 않았는데, 줄이 있으면 좋겠어.
아니, 그게 아니고 저번 그 앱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글씨가.
그럼 예전 글씨는 어떻단 얘기냐?
이건 몇 시?
<laughs> 너무한 거 아니니?
네, 이거예요. 이거 진짜 안 보여요, 잘.
자, 이게 아직 내가 이 프로그램을 다 모르니까 뭔가가 있겠지.
보이는데.
이건 뭘까?
이런 게 메모하는 앱이라면 격자 있을 텐데, 격자.
있어야 정상이지, 그지? 근데 왜 없지? 보면 Dancing dot,
없으면 쌤이 진짜
아니면 배경 화면 같은 거 없어요? 백그라운드 있잖아요. 저 페이지 백그라운드.
Trace previous page background?
저거 배경을 바꿀 수 없나?
색깔이잖아. 그게 색깔밖에 없어.
색깔 딱 하나하나. 아, 쌤, 아니면 쌤이 그려요. 이렇게. <laughs> 그려봐요.
아, 그런 것까지 잘하면 쌤이 이거 영어를 가르치지 않고 컴퓨터를 가르치겠지.
<laughs> 그렇겠죠?
<laughs> 그러지 않겠냐? 아, 이거는 지난 페이지 걸 보여주는 거구나. 그렇지만 이 시간은 저게 아니지.
아, 그게 아니니까.
우리 컴퓨터 시간이 아니니까.
컴퓨터 시간 같네요.
야, dancing dot라고 눌렀더니 이게 움직인다.
어? 왜요?
춤추는 점이잖아.
어디 해봐요.
봐봐. 댄싱 도트 했잖아. 그랬더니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건 별로 할 의미가 없는 짓을 했다.
댄스.
전치사, 춤추는 글자, 점.
춤추는 글씨? 아, 참.
너희는 어쨌든 좀 특이한 걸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평소에 막 공부할 때는 이만큼 참여도 안 하고 하더니 오늘은 녹음이 된다, 녹화가 된다고 하니까 좀 더 열심히.
아니, 쌤이 그거 엄마한테 보여줄 거야 무서워. <laughs> 그런 거예요.
아, 그런 효과가 있구나.
아, 진짜 쌤, 괜히 말했다.
그러지는 않을 거야. 그러진 않을 거야.
<laughs>
그렇지만 너희 이름은 가급적 부르지 않게 A, B 이렇게 부를게.
아니, 저는 이쁜, 못생긴. 이쁜. 못생긴.
그냥 밥통 1, 밥통 2라 불러요.
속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아니, 쌤, 아.
야, 넌 뭐하니? 빨리 공부, 집중 좀 해.
아예 빵가루.
밥탱이 1, 밥탱이.
밥통 1, 밤통이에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우리가 아까 전치사구 얘기했던 거 조금만 더 합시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자꾸 또박또박 쓸게. 전치사구라는 거는 일단 전치사를 얘기해야 되는구나. 전치사라고 하는 놈은
네.
아까 얘기했지? 명사 앞에 두는 거야. 명사 앞에 위치해야 된다는 게 중요해. 그래서 전치사를 쓰고 그리고 명사를 쓰게 돼 있어. 하지만 실제로 쓰면 이렇게만 되는 건 아니라 그랬지. In the very old park라고 하면 얘가 전치사고 얘는 뭐라고 하는 아이지?
관사.
관사다 그래. 관사. 그리고 얘는 부사. 얘는 형용사.
그리고 명사야.
명사.
명사.
이만큼을 통틀어서 전체가 바로 전치사와 명사가 더했다고 얘기해지는 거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조금 잠깐만.
잘했는데요?
잘했다고 생각이 안 들어.
네?
잘했다고 생각이 안 드는데.
뒤로 할 수도.
자, 이게고, 이 전체가 우리는, 전체를 우리는 전치사 구라고 부르는 거야. 근데 우리 각각을 보자. 전치사가 나오고 명사까지가 한 세트가 되거든. 이렇게 생각하면 돼. 관사는 우리 이 관자가 무슨 관자라고 했니? 혹시?
머리.
왕관관.
왕관할 때 관자라 그랬거든. 좀 복잡하긴 한데 왕관할 때 관자야. 그래서 순우리말식 문법 용어 할 때 얹음씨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모자다. 누구의? 명사의 모자야. 명사의 모자.
다 명사랑 연관이 되어 있어.
그리고 부사는, 여기서 부사는 형용사를 꾸며줄 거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줄 거야. 명사의 모자지만 관사도 명사를 꾸며주는 거로 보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꾸미는 녀석은 꾸밈을 받는 녀석에 흡수가 됩니다. 알겠지? 흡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핵심적인 건 전치사와 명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전치사구는 어디다, 만든 전치사구는 어디다 쓰느냐 하면 형용사로 사용을 하거나 부사로 사용을 하는 거야. 그럼 결국에 전치사는 명사를 형용사나 부사로 만들어주는, 부사로 변신시키는, 시켜주는 수트야. 배트맨 수트도 좋고 아이언맨 수트도 좋고. 자, 형용사나 부사가 되는데 우리가 그래서 같은 걸 한번 보자. The shop in the park 라고 할 때는 in the park가 the shop을 꾸며주지. 형용사 역할을 하지. I met her in the park일 때는 이때 in the park는 met, 행동의 장소가 돼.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부사지. 참고로 her를 꾸며줘서 공원에 있는 그녀를 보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우리가 조심할 게 있어. 하나. 인칭 대명사는
꾸며주지 않아.
수식을 받지 않아.
나중에 배우면 예외가 있긴 한데, 예외가 있거든. 예외가 있는데, 예외는, 그러니까 예외라고 할 때는 너희 시험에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중고등학교 시험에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자격시험 같은 거 칠 때, 알고 있어야 될 수가 있지.
대학교 때 나와요. 음.
예를 들면 너희 관계대명사 배웠으니까 he, who 이런 식으로 쓴가. He who laughs last. 나중에 이게 그 저기 속담 그 격언 같은 거 있잖아. 최후의 승자가 승자다. 뭐 이런 표현을 영어식으로 쓰는 건데 지우개가 좀 나쁘네.
지우개 그걸로요, 그냥 다시. 그거 지우개 했다가 갑자기 펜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 그게 더 낫지 않아요?
몰라? 모르겠다.
번거롭잖아요. 창 열고 안
자, 이렇게 되거든. 요만큼이
펜도 뭐.
여기인데 이거는 사람이라는 의미야. 사람. 그러니까 그라는 3인칭
음,
단수 인칭 대명사가 아닌가. 남성형 <laughs> 인칭 대명사로 사용된 게 여기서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사람이라는 의미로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인칭 대명사 수식을 안 받는다는 얘기야. 자, 요까지가 오늘 수업할 거야. 그런데 간단한 게 아니지.
간단하네요.
너희가 해야 될 일은 지금 약 3페이지 정도야. 중간에 한 페이지 좀 적은데 이걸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줘야 돼. 알겠니?
할 수 있습니다.
했잖아. 여태까지 계속 했던 거니까. 알겠지?
몇 년, 몇십 달 동안.
그러니까 이제 안 외우면 안 돼. 외울 때 됐잖아. 자, 이제 끝난다.